한국대학교육협의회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전형을 심의 의결하며 전국 마흔 개 의대 모집 정원을 전년보다 천오백구 명 늘어난 사천오백육십칠 명으로 확정했습니다. 각 대학이 삼십일 일까지 홈페이지에 수시 모집 요강을 올리면 모든 절차가 끝이 납니다. 정부는 의대 증원을 학칙에 반영하지 않고 있는 대학들에 이달 내로 마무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.
학칙 개정이 안 된 대학들의 경우에는 별도로 저희들이 필요한 시정 명령을 요구하고 거기에 따른 행정조치를 할 계획입니다.
정부는 의대 증원이 일단락됐다는 입장이지만 의료계는 한 목소리로 반발했습니다. 전국 의대 교수 비대위는 증원이 확정되면 전공의들은 돌아가지 않을 것이며 의대생들이 유급되면 내년부터 의대 교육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.
지금 임상 강사들이 도와주고 있지만 전문의가 지금 배출 안 될 거라서 그것까지 저희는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더 파국이거든요.
일부 교수들은 대법원을 찾아가 탄원서를 제출하며 입시 요강 발표를 보류시켜달라고 요청했고, 대한의사협회는 원점 재논의가 유일한 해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증원 절차가 사실상 마무리됐지만 의정 간 갈등이 수그러들지 않자 양측은 사태 장기화를 대비하고 있습니다.